안녕하십니까, 믿음중고차 김상호 과장입니다. 예, 오늘 이제 찾아온 차량은 케이파이브 십삼 년식 엘피지, 이제 요때 엘피지들이 다 옵션이 없어요. 근데 요거는 요 당시에 거의 다 들어간 거의 풀옵션 차량입니다. 지금 차 한번 그냥 지금 상태에서 보시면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갔죠, 통풍 시트 들어갔죠, 다 들어갔습니다. 보통 세타투 엔진 때문에 이 차를 가장 이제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요거는 십삼 년식이에요. 누우 엔진으로 바뀐 차량입니다. 그래서 엔진 쪽에 이제 이슈가 없기 때문에 더 안심하시고 타실 수가 있고, 지금까지 내구성은 이제 증명이 된 차량이에요. 이 차량이. 이 차가 통풍 시트까지 있고 파선이 있고, 예, 외판만 교환이 있는 무사고 차량인데 금액이 정말 착한 오백칠십만 원에 나왔습니다. 오백만 원대에서 구하실 수 있는 차량 중에 옵션이 가장 많고 연식이 가장 좋을 거예요. 엘피지 차량 중에. 예, 차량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이제 앞쪽 라이트 한번 보시게 되면은 양쪽 다 뭐 백화 현상이나 이런 거 전혀 없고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어요. 운전석 쪽도 마찬가지로 아주 깔끔합니다. 그리고 휠도 지금 전체적으로 보면 뭐 크게 기스나고 이런 거 없이 아주 좋고, 타이어는 조금 상태가 빈약해요. 그래서 앞에 두 짝은 저희가 교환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옆에도 한번 보시게 되면은 뭐 크게 기스 있고 이런 부분이 없고, 요게 이제 엘피지여도 프레스티지 모델이기 때문에 엘이디 사이드 리피터가 다 들어가 있어요. 다 엘이디입니다. 네, 엘이디 사이드 리피터 들어가 있고, 뒤쪽도 한번 보시게 되면은 휠 깨끗하고 타이어는 그렇게 많이 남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뒤쪽도 한번 보시게 되면은 뒤에 라이트가 엘이디죠. 엘이디 라이트 다 들어가 있고요. 뒤쪽에 후방 감지 센서, 예, 다 장착되어서 나온 모델입니다. 예, 그리고 트렁크 이제 한번 보시게 되면은, 예, 가스통이 들어가 있지만 그래도 트렁크가 넓게 나와 있고 이 상태로도 짐은 많이 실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밑에 보시면은 이제 스페어 타이어하고 밑 공간이 나오고요. 여기 옆 라인도 한번 보시게 되면은 차량은 아주 깔끔하고 이제 프레스티지 모델이라 요 스마트 버튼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에도 물론 똑같이 엘이디 사이드 리피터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크롬 선 바이저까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예, 지금 내부에 한번 타봤습니다. 내부가 뭐 케이 파이브 우리나라 중형 중에서 가장 이제 넓게 나오기로는 내부 공간 잘 뽑아주기로는 유명한 차량이기 때문에 내부 공간 정말 충분하고, 그리고 여기 이 열 송풍구까지도 다 들어가 있습니다. 한번 옆에 비춰주시면은 이 열에도 열선이 다 들어가 있어요. 네, 운전석 앞에도 이제 보시면은 스마트 버튼 들어가 있고요. 예, 여기 보시면은 이제 전동 접이식 백미러가 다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전동 시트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운전석 내부도 한번 보시게 되면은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가죽 시트 상태가 잘 관리되어 있고요. 차량 타서 한번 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지금 차량 안에 한번 타봤습니다. 지금 요 차가 내부 공간이 진짜 깨끗해요. 지금 차가 팔 년 가까이 됐는데도 차는 정말 깔끔하고, 이제 시동 한번 켜고 상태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예, 요렇게 스마트 버튼 다 들어가 있고요. 시동은 지금 틀었는데 차가 정말 좋고 떨림 하나가 없어요. 완전 냉간시, 예, 완전 냉간시인데도 뭐 시동이 시동 상태에서 뭐 전혀 떨리거나 잡소리 나거나 이런 부분이 없고요. 지금 키로수는 조금 많아서 이십만 구천 킬로미터 정도 탔는데 엔진 미션 상태는 지금 뭐 미션도 현재 상태에서도 튀고 이런 게 없이 차가 너무 좋습니다. 이십만 구천 킬로미터라고 믿어지지 않을 만큼 좋은 엔진 상태예요. 지금 옆에 한번 보시게 되면은 풀 오토 에어컨이 다 들어가 있고요. 예, 여기 밑에 보시면 육 단 자동 변속기 부츠 타입과 이제 통풍 시트 운전석, 그리고 조석 열선 시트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보시면은 키도 지금 두 개, 예, 잘 가지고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기 때문에 보시면 후방 카메라까지 같이 세트로, 예, 잘 나옵니다. 예, 여기 보시면 하이패스 룸미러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옆에 보시면 여기 핸들 열선 숨어 있습니다. 예, 여기 보시면 이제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습니다. 얘가 이제 키로수가 많다 보니까 그 미세누유가 하나 있더라고요. 예, 잠바 가스켓 헤드 쪽에 미세누유가 살짝 찍혀 있는데, 그거는 제가 하부를 카센터 가서 한번 보면서 같이 얼만큼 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카센터에 도착했습니다. 이 차량도 직접 이제 운전하면서 왔는데, 이제 하부에서 잡소리 같은 거 없고, 진짜 차량은 뭐 연식 대비 관리 상태가 훌륭하다고 생각될 만큼, 예, 잘 나가고 브레이크 잘 들고, 예, 차량에서는 뭐 전혀 운전상의 문제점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본넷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본네트 한번 열어봤습니다. 여기 보시면 예, 냉각수통에 예, 풀로 다 채워져 있고 양은 정상입니다. 안에 한번 보시면 이 색깔 투명한 거 보이시죠? 예, 냉각수 상태 아주 좋고요. 요게 이제 성능지 저희가 올려드리고 있는데 성능지 상에 위쪽에 조금 이제 미세누유가 있다, 그렇게 나와 있었어요. 크게 누유되고 이런 거 없어요. 이쪽 한번 비춰주시면 여기 안쪽에 지금 여기도 제 저, 지금 젖어 있는 건가 하고 봤는데 여기 젖어 있거나 이런 거 아니에요. 예, 그냥 때가 낀 거고, 안쪽 같은 경우도 한번 볼게요. 예, 안쪽 같은 경우에도 지금 뭐 크게 누유되거나 이런 건 안 보여서, 예, 예, 이런 거 그냥 조금씩 이제 이런 거 있는 거를 보고 그런 거 같긴 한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음, 에, 지금 엔진 뒤쪽 봐도 예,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괜찮죠? 예, 밑에 뭐 크게 누유되거나 이런 부분 보이지 않습니다. 예, 밑에 한번 떠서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하부 한번 들어봤습니다. 여기 한번 비춰주시면 오일팬도 진짜 깨끗하고, 여기 위에도 잠시만요. 예, 여기 위에도 지금 전체적으로 깨끗해요. 예, 뭐 크게 비치거나 이런 거 없고 아주 깨끗합니다. 어, 개인적으로는 미세누유가 왜 찍혔는지 사실 이해는 잘 안 가요. 미션 쪽도 지금 밑에 보시면은 뭐 새는 거 없이 다 예, 말라 있고 뭐 전혀 흔적이 없어요. 등속 조인트도 한번 보시면은 깔끔하고요. 뭐 구리스 지금 새거나 날리고 이런 거 없습니다. 여기 조수석 쪽도 구리스 날리고 이런 거 없고요. 등속 조인트 양쪽 다 깔끔하고, 네, 지금 뒤쪽 부분도 한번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상태는 아주 양호하고요. 요것도 이제 안에가 스텐이기 때문에 이 상태로도 오 년 이상 가요. 그리고 요거는 사실 뭐 구멍 뚫리고 이런 거 걱정하실 필요는 없어요. 예. 그리고 뒤쪽 다 깔끔하고, 여기도 뭐 여기 비춰주시면 소리 나고 이런 거 없고, 예, 쇼바랑 스프링 다 괜찮습니다. 반대쪽 마찬가지로 지금 보시면은 깨끗하고 쇼바 스프링 문제 없고, 예, 문제 없습니다. 하부도 부식 없이 깔끔하게 유지가 되고 있고요. 예, 바닥가 쪽이나 이런 쪽에서 조금 운행을 오래 하시면은 바닥이 녹슬고 이제 프레임 쪽에 녹슬고 부식 생기고 이런 경우가 생기긴 하는데, 어, 그런 차는 아니에요. 그런 거 전혀 없어요. 저희, 저희가 뭐 전혀 손보고 이런 것도 아니고 그냥 차 자체가 깔끔해요, 원래. 하부는 지금 전체적으로 봤는데 뭐 이상이 없어요. 이상이 없고 미세누유가 왜 찍힌지도 모를 만큼 밑에가 깨끗합니다. 예.
뭐 타이어 상태만 조금 이 차는 살짝 아쉬운데 그런 부분 감안해도 금액 대비 옵션이나 연식이 너무 좋고 누 엔진이기 때문에 또 걱정하실 게 없잖아요. 그런 거 감안하시면 정말 좋다고 판단이 됩니다. 네, 지금 하부까지 다 떠봤습니다. 케이파이브 누 엔진 십삼 년식, 예, 이십만 킬로미터가 넘었는데도 불구하고 하부 봤을 때는 전혀 그런 부분을 느낄 수가 없어요. 솔직히 이십만 킬로미터가 넘어가면은 뭐라도 조금 새고 조금 이제 이상 있고 <laughs> 이래야지 조금 양심적이라고 생각은 되는데, 이 차는 전차주분이 웬만한 걸 다 한 번씩 손을 본 것 같아요. 하부도 깨끗하고 이런 거 보면은. 예, 그래서 이 차 사가시는 분들은 뭐 전혀 걱정을 안 하시고 타셔도 될 만큼 차가 좋기 때문에 믿고 한번 오셔서 직접 보시면 되겠습니다. 나중에 전화 주신 분들은 이게 왜 차가 없냐, 허위 매물 아니냐 이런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꼭 일찍 전화 주셔야지 이 차를 선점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믿음중고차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많이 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선로 삼백팔 다시 오 도이치오토월드 사백사십구 수원역에서 택시로 삼 분 거리입니다. 항상 안전운전하세요.